작가로 그림만 그리다가는 굶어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최근에 여러 가지 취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복권을 사진 않는데 돈이 여유가 되면은 즉석 복권을 길 가다가 사고 그러거든요. 그 긁지 않는 복권 같은 사람이다 이 말이 되게 제 작업하는 상황이랑 비슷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긁지 않았을 때 결과를 모르니까 그 재미에 복권을 사게 되는 것처럼 저도 제 작가 생활의 결과를 몰라서 재밌으니까 계속 그림 그리게 되는 것 같아요. 간판 없이 숨어있는 공간들 찾는 게 제 취미인데 이런 공간들이 을지로에 엄청 많더라고요. 이런 공간에서 드로잉 작업하면 평소보다 영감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올해 초에 학교를 졸업하고 막막하고 혼자서 뭘 해야 할지 몰랐는데 운이 좋게 저를 도와주실 분들을 만나게 됐어요. 제가 모르는 게 엄청 많기 때문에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시고 있고 저도 저를 발전시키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Have you ever met Miss Lindy? She's a gal with the bright red hair. Now she stands high from all the rest. You know her anywhere. Well, she's mine. Yeah, she's
재료비 살 돈은 없는데 작업실 가스비, 전기세, 월세, 나갈 돈이 많아서 진짜 너무 괴롭네요.
My Miss Lindy,
현재 타투하는 친구 3명과 낙성대에서 작업실을 사용하고 있는데 낙성대가 저한테 되게 추억이 많은 동네예요. 이사가기 전에 살던 동네이기도 하고 제가 미술을 접하게 된 계기가 초등학교 2학년 때 낙성대 공원 강감찬 장군 그리기 대회가 있었는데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상을 받게 돼서 미술에 관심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괜히 낙성대라는 곳에 큰 애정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Well, Miss Lindy, my Miss Lindy, well, I love that little girl with the bright red hair. Have you ever seen
제 친동생이나 또래 친척들 모두 다 공무원인데 집에서 저만 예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집안에서 무시를 많이 받는데 이제 예술로 성공해서 공무원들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는 게 제 인생 목표입니다.
her eyes are water blue? And when Miss Lindy smiles at me, oh, what it makes me do. Well, she's mine, yeah, she's mine. Well, I love that little girl, 'cause she's so fine. Well, Miss Lindy's hair is fiery red, her eyes are water blue. And when Miss Lindy smiles at me, oh, what it makes me do. Well, she's mine.
대중교통에 붙어있는 광고판이나 손에 들어오는 작은 휴대폰까지 우리에게 너무 많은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이미지 홍수 시대에서 어떻게 이미지를 이용해서 살아남을지 연구하고 있는 강태구몬입니다.
My Miss Lindy, she's my Lindy.